쉽고 즐거운 낚시 하하 뺑오입니다. 저는 지금 제주시에서 아주 아주 유명한 동부도라는 포인트에 와 있습니다. 제주에서 낚시하면서 동부도 모르면 간첩 아이가? 오늘의 컨텐츠, 도보권 깔치 소식이 점점 들리고 있으니까 깔치를 잡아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서 깔치가 어디서 잡히는가, 뭐 어떻게 해서 잡히는가, 뭘 써서 잡히는가, 그런 걸 오늘 약간 에레레레 오밀조밀하게 좀 담아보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깔치는 금어기와 금지체장이 있는 친구입니다. 금어기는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금어기고요. 깔치의 금지체장은 18cm인데 이 전체를 보고 18cm로 하는 게 아닙니다. 이 주둥이 끝부터 여기 보시면 항문장이 있어요. 항문장, 항문 렁꼬 있죠, 렁꼬. 주둥이 끝부터 이 렁꼬까지 18cm가 넘어야 됩니다. 근데 이건 지금 보니까, 근데 방금 잡은 이 친구는 지금 18cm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잘 가이소. 깔치 나오는 거 확인했으니까 지금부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가봅시다. 자, 웜은 이런 거 쓰고 있습니다. 20g의 흰색깔 웜. 꼬리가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이렇게 막 잘랑잘랑 움직이잖아요. 지금 이게 물속에 들어가서 살 감아들이면 이 꼬리가 막 살랑살랑 움직이면서 깔치들의 공격을 유도하는 겁니다. 이 깔치들이 또 공격성이 굉장히 강한 친구들이기 때문에 깔치가 이 바다에 들어왔다? 그러면 잡는 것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친구 아니에요. 자, 한번 가봅시다. 일단 멀리 캐스팅. 일단 멀리 던져주는 게 중요하다. 오늘 깔치는 free falling 10초 하고 나서 액션 주다가 딱 잡았거든요. 일단은 free falling 10초 정도 내려주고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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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스테이 해도 되고 살짝씩 감아줘도 되고 펑펑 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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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촉. 오, yes, 캐스팅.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닫아주면서 텐션 잡고 총총. Go and stop. 이것도 참 좋은 액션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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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laughs> 캐스팅하고 첫 풀링에 첫 액션을 물었습니다. 아, 이 자식들이 그냥 입 벌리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는갑네. 내 딱 보면 알지, 이 자식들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오케이, 깔치다. 나이스다. 와, 이거는 18cm 무조건 되겠다. 여러분, 이 깔치는 이빨이 되게 날카롭거든요. 그리고 또 깔치 이빨에 베이면은 피가 안 멈춘대요. 피가. 이 무서운 놈인기라. 완전히 드래곤인기라. 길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아이 친구야, 항문 어디 있노? 이건 18cm 무조건이지. 아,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한 21, 2cm 됩니다. 이 친구 킵! 좀 뭐 있으라. 담아갈 데가 없다. 미안하다. 자, 다시 한번 let's go. 깔치 루어 낚시 진짜 재밌거든요, 여러분. 진짜 미쳤습니다. 그냥 깔치 루어 낚시. 제가 부산 살 때는 부산에서 거제도에서 뭐 이렇게 많이 했었는데 제주도 와가지고 도보권에서 깔치 루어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정보가 너무 없더라고요. 그래서 동부도에 이렇게 깔치가 나오네요. 아, 너무 좋아. 딱 한 3마리 정도 목표 잡고 낚시해보겠습니다. 9, 10, 이제 15초까지 내려볼게요. 있지? 왔다. 왔다. 빠진나? 깔치 있긴 있다. 많진 않은데 확실히 있긴 있습니다. 제가 녹색으로 한번 가보죠. 요거는 28g, 28g 찍어야 됩니다. 지금 좀 조용하니까 안쪽으로 이동하면서 또 한번 던져볼게요. 가보입시다. 자, 여기 1번 통으로 왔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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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되게 가까이 무네. 깔치들이 3초 돌돔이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딱 후킹을 하고 나서 3초 동안 힘을 엄청 많이 쓰거든요. 자, 올라온다. 아, 이게 빠져버리네. 그리고 카메라 켜기 전에 여기 낚시하시는 분이랑 잠깐 이야기 나눠봤거든요. 최근에는 4에서 6m 그 정도에서 입질이 많이 온다고 하시더라고요. 요런 정보 이근기라 녹색으로 바꿔주면서 왔다. 이건 되게 바닥 쪽에서 왔다. 오, 좀 묵직하다. 아, 깔치 맞네, 깔치 맞네. 깔치 이쁩니다. 마지막 한 마리 가보자. 이번에는 바닥 쪽까지 내려갖고 입질 받았거든요. 깔치들이 바닥 쪽 갔다가 상층 갔다가 막 그냥 지 맘대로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입질했는데 왔다. 와, 왔다 왔다 왔다. 애들이 센 액션을 좋아하네. 오, 오, 빠르게 빠르게. 그렇지 그렇지. 씨알 무난하네. 들어가라. Yes. Free pulling 한 15에서 20초 주고 액션 세게 주니까 지금 좀 입질 오고 있습니다. 좀 전에도 말했지만 요런 정보. 오늘은 이 20g짜리 역지그랑 흰색 웜 그리고 이 형광색 요게 좀 잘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도끼야.
아니야.
<laughs>
반갑구나.
너 지금 뭐하고 있어?
밥하는데 옆에 와가지고 또 괴롭히고 있네.
괴롭히는 게 아니라 목살을 냄비에 굽고 있어?
김치찌개 해달라. 토달지 말라고.
눈빛 봐라 진짜. 약간 열받는데? 오늘 이렇게 잡아온 깔치를 구워서 먹어볼 건데 우리 강PDPD 말이가 김치찌개를 해준다고 또 이렇게 난리를 지기고 있네요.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진짜로. 어떡해.
대두토끼. 니 지금 서든어택의 대두하우스 그런 느낌인데 지금? 아니 칼전 아니라고 지금.
<laughs> 고기 좀 굽고 있어봐라.
그래. 오, 와, 고기 냄새 미치뿐다. 갈치 다시 냉동에 넣어볼까?
안돼 안돼. 오늘 메인은 갈치이기 때문에. 아, 근데 난 조림을 하고 싶었는데.
그 나중에 내가 큰 거 잡아올게. 그때 하자.
못할 수도 있겠네.
뻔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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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치. <laughs> 아무도 없는 길을 어쩌고 저쩌고 막 달달 거릴 때 영어로 괜히 러브 달달 거릴 때. 니 이거 뭔지 알아?
몰라. 노래야?
그냥 그런 게 있어. 아무것도 모른다 진짜로. 저기 어떻게 MZ고 그냥 뭐 싸가지 뭐 없지. 아는 게 전혀 없어.
뭐라고 얘?
아니. 장갑 껴주면서 Yes, let's go. Let's go. Let's go. Yeah. 깔치 부어주면서 오늘 저희는 깔치 구이를 하지 않습니까? 깔치 구이 손질은 정말 간단하고 아주 심플하고 아쉽습니다. 바로 가시지. 낚시도 쉬운 거 좋아하고 손질도 쉬운 거 좋아하고. 어?
완전 게으름뱅이네.
깔치가 보면은 여기 안에 척추뼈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까지 이렇게 싹 뼈 부수고 싹 당기면 돼. 그러면 내장이랑 같이 한 번에 싹 나쁘거든. 살아있지? 장난 아니지?
응.
깔끔하지? 깔끔하지? 이게 완전히 모자이크 아이가.
피야 이거?
주황색깔?
응.
이거 칠리 소스.
<laughs> Yeah, let's go. <laughs> 핏기 조금 씻어주고. 근데 우리 채널에 우리 요리를 보러 오는 사람은 딱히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겠지, 아무래도.
부위 손질 다 하고 올게요. 이제 손질 다 했어. 굽는 건 네가 해줘. 너도 강PD가 굽는 게 좋지? 맞아요. 강PD가 구워야죠. <laughs> 자, 가보입시다.
내가 봤던 게 겉바속촉 느낌으로 굽는 방법이 있더라고.
겉바속촉. 와우, 하이파이브. 예.
갈치를 튀김가루에 묻혀갖고 튀기더라고.
갈치에 튀김가루를 묻힌다고? Are you serious?
Yes.
튀김가루 후.
하고 후추도 조금 넣어줘.
Black pepper, pepper, black pepper. 이거밖에 안 넣는다고?
응. 이거 물기 제거 안 한 거지?
응, 안 한 거지.
아.
물기 제거 해야 돼?
어.
귀찮아.
장사가 막 쉬운 줄 알았니?
<laughs> 아니 사장님, 지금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은데 니? 지금 여기 가정집이야 사장님아.
너무 쉽게 본다.
야, 프로 마인드 지리네.
아, 이 길이. 아, 길이도 안 맞고 이거 너무 대충 한다.
<laughs> 이래갖고 카카오 리뷰 좋게 받을 생각하면 안 되나?
그래. 그거는 욕심이야.
아, 손 많이 가네 이거. 니 요새 뭐 깔치 뭔데 니? <laughs> 아니 선생님 뭐 누구세요 당신?
<laughs> 뭐요?
완전히 사자 느낌 살짝 나는데 지금?
넣어보자.
야, 이야. 자갈치 입성에서도 성공했겠다. 예.
그럼 부산 여자다 나네.
부산 여자식 미치분도 한번 갈겨도.
미치뿐다고만.
아우, 찬장료를 주면서 카 놀라요. 부어버려.
프라이팬 사야 되는데.
주부의 고민은 깊어진다. 들어가 주면서 왜 이렇게 장난치고 싶지? <laughs>
네.
우와! 아무도 없는 길을 너와 둘이 걸을 때.
근데 괜찮다. 점점 빛깔이 나와.
그러게.
네.
예. 여러분 이렇게 깔치낚시 해가 집에 와서 깔치 구워주고 이러면 가족들 얼마나 좋아합니까? 깔치낚시 바로 가셔야지. 예. 이야.
잘 됐다.
이야, 느낌 있다. 와, 니 잘하네. 난 이게 진짜 미친 것 같아.
아니, 이걸 더 기대하면 어떡해.
야, 이 순살 한번 발라보자.
네, 잠깐만, 잠깐만. 인서트, 인서트.
인사트. 촬영 살짝 은근히 즐기는 것 같아 이제.
아니라니까.
아닌 것 같다니까. 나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이 살을 딱 발라놨잖아. 밥에다가 이 생선 살을 그대로 올려버려. 그대로 올렸잖아. 여기다가 와사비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짜주는 기라. 와사비를 살짝 짜주고 <laughs> 여기다 간장을 싹 부어버려. 아, 나 이 한 입이 난 너무 먹고 싶어서 진짜로. 먹어봐라 뒤진다! 음? 야, 이거 있다 이거. 내가 생각한 것보다 좀 더 맛있어.
그래?
이야, 벌써 맛있잖아. 어? 지금 구독자 선생님들 지금 막, 야, 저건데 하면서 지금 딱 이렇게 보고 계시다고. 와, 벌써 맛있는데 그냥. 김치찌개에 담가서 한번 먹어봐라 뒤진다. 예?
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에요. 이것은 주먹에서 나는 소리요.
완전 이거 옛날 사람. 완전 옛날 사람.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깔치가 조금 더 잘 잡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편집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이죠. 뭔지 알죠 여러분? 제가 낚시했던 날은 10월 15일이었고요. 가을 시즌에는 깔치들도 이제 점점 사이즈가 커지고 마리수도 조금씩 많아지고 이렇게 되니까 한 초겨울 전까지는 진짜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이제 깔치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여러분들도 재밌는 갈치낚시 즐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여러분. 다음 영상도 또 준비해놨거든요. 다음 영상에서 보십시오.